대학교 이짐입니다. 촛불 하나하나가 모여 큰 불을 이루듯이 세계의 평화와 봉사를 위하여 결코 꺼지지 않는 촛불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기도 촛불이 있군요. 예, 수고했습니다.
네, 참가번호 12번 연세대학교의 이지희 양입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here to see me tonight. I hope you have great fun tonight. I'm not doing this competition for my selfish ambition, but for becoming a global leader to make difference this country and to the world. 감사합니다. 연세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참가번호 12번 이지였습니다.
Excellent. Do your best. 다음은 참가번호 13번입니다. 동국대 재학 중인 양라윤 양입니다.
이 순간 내가 밤하늘의 별을 본다는 것은 그 얼마나 찬란한 사실인가. 피천득 시인의 이 순간이라는 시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순간 여러분께 제 환한 미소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13번 양라윤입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14번 중앙대학교에 재학 중인 박여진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 사람들의 마음과 마음에 따뜻한 감동을 줄 수 있는 진실한 휴머니스트인 박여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여진 양 최선을 다하시고요. 다음은 참가번호 15번 서경대 송민서 양입니다.
당당한 한국 여성의 모습을 대표하여 한국과 전 세계에 꼭 필요한 빛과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15번 송민서입니다.
네, 오늘 기억되는 저녁이길 바랍니다.
네, 참가번호 16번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인 장예은 학생입니다.
가슴에는 세상을 감싸 안을 사랑을, 눈에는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당당함을 가진, 안녕하세요. 장예은입니다. I'm the one who will introduce peace and beauty to the world. 한국, 나아가 세계를 빛낼 눈부신 도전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 당당함을 늘 견지하십시오. 이어서 참가번호 17번 한국외국어대 이정민 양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이 순간, 오늘만큼은 여러분에게 가장 특별한 사람이고 싶습니다. 저는 참가번호 17번 이정민입니다.
네, 참가번호 18번 동덕여자에 재학 중인 이은미 양입니다.
I'd like to make this world a more beautiful one alongside my friends from all over the globe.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이은미입니다.
네, 아주 힘찬 함성이 활달함이 좋습니다. 이어서 서울여대 재학 중인 전민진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터키와 인도 어린이들에게 받은 그 뜨거운 눈물을 이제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월드미스 university 서울여자대학교 전민진입니다.
네, 그 자랑스러움이 부럽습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20번 중부대학교에 재학 중인 우은지 양입니다.
행복을 찾아 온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사랑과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부대학교 스튜어디스과 재학 중인 우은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선을 다하십시오. 은지 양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20명의 또 대학생 후보들을 만나봤습니다. 참 명쾌하고요. 어쩜 저렇게 영어도 잘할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이조 여러분들의 그 발랄함과 그리고 자신함 그리고 당당함을 함께 나눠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갈수록 우리 대학생들의 면모도 이제 국제화가 돼가고 있음을 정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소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재능이 세계 속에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3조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또
1, 2, 3, 4.
자, 그럼 우리 3조 여러분들 만나볼까요? 먼저 참가번호 21번입니다. 숙명여대 대학원생이군요. 장윤정 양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21세기를 이끌어갈 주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22번 서울대학교의 곽현지 양입니다.
사랑과 평화를 실천하는 글로벌 리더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곽현지입니다.
네, 곽현지 양 의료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23번입니다. 홍익대학교의 이예슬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회화과에 재학 중인 이예슬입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예, 늘 봉사할 수 있는 예슬 양이 되길 바라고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24번 성신여대 재학 중인 심정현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속에서도 빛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춘 성신여자대학교 경제학과 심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다음은 참가번호 25번입니다. 중앙대 김주희 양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당찬 한국의 여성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만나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26번 성신여대에 재학 중인 박주영 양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편안하면서도 특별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축구선수 박주영이 아닌 월드미스 university 박주영입니다.
아유, 예, 아주 자기소개가 특별했어요. 편안한, 네, 박주영 양이 되십시오. 다음은 단국대학교의 신한별 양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은 세계 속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속 경쟁력을 지닌 신한별입니다. 今天是我人生中的最重要的一天，谢谢你。
很好，谢谢, 감사합니다.
네, 참가번호 28번 홍익대의 차하나 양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차하나 양.
안녕하십니까. 홍익대학교 섬유미술 fashion 디자인과에 재학 중인 차하나입니다. Nothing is impossible. Impossibility just exists in idea. 가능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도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참가번호 29번이군요. 한신대 우리 김지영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세계 속의 한국 여대생으로서 열정적이고 그리고 즐겁게 봉사하는 단체를 만드는 동기부여자가 되겠습니다. 참가번호 29번 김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꼭 그리 봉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봉사를 하실 분일 것 같아요.
네, 다음은 30번 한국항공대의 김소진 학생입니다.
평화, 사랑의 메시지를 만방에 전파하여 전 세계인과 함께 발맞춰 나아가는 최고의 지성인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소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자, 이렇게 우리 후보들이 인사하는 것처럼만 한다면 정말 우리 세계 속에 한국 인재들이 정말 넘쳐날 것 같습니다. 우리 3조 여러분들에서 여러분 큰 박수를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긴장할 거예요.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3제 퍼레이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네, 여러분들의 힘찬 기상과 그 슬기로움을 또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부디 인사말처럼 세계 속에서 그렇게 노력을 해 주십시오. 자, 계속해서 우리 사적 여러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요, 22번째 월드 미스 university 함께 하고 계십니다.
또 1, 2, 3, 4 하려고 그러죠? 예.
1, 2, 3, 4.
됐어요. 이거를 꼭 갖고 인사를 하는군요. 예, 해야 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참가번호 31번입니다. 제주한라대 우리 전수가 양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며 지금부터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시다.
사랑합니다.
네, 참가번호 32번 강원대학교의 김소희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웃음을 가진 여성 김소희입니다. 세상을 푸르게 만들 월드미스 유니버시티가 되겠습니다. I shall make it come tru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33번이에요. 동국대학교 박진영 양 어서 오십시오.
When you really want something with all your heart, the universe always conspires in helping you to achieve it. 최고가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심사위원님께서도 영어를 하셔야지만이 될 것 같을 정도로 다 영어를 해보니까 큰일 났군요. 34번이군요.
네, 연세대학교의 김지연 양입니다.
아름다운 사랑과 평화의 메신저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메신저가 되어주십시오. 35번 숙명여대 박수정 양 어서 오십시오.
세계대학생 평화봉사사절단으로서 세상을 비추는 밝은 등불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숙명여자대학교 박수정입니다.
네, 뉴스 앵커처럼 하죠. 멋지게 인사해 주세요. 다음은요.
참가번호 36번 성균관대학교의 이가영 양입니다.
Bonsoir, heureux de faire votre connaissance. 사랑과 평화를 실현해 나가는 한국의 여성 리더가 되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이가영입니다.
네, 이가영 양. 자, 다음 참가번호 37번입니다. 서강대 박화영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똑똑똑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가 평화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저희도 마음을 문을 열어놓을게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38번 연세대학교의 최지민 양입니다.
저는 바로 이 순간이 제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 모든 걸 다하겠습니다. 만나서 영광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뒤어 최지민 양. 다음은 숙명여대의 김예나 양입니다.
항상 처음이라는 설렘과 마지막이라는 간절함으로 도전하는 여자 김예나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40번 고려대학교의 김민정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영어 영문학과에 재학 중인 김민정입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따뜻한 사랑 실천하는 세계 속의 월드미스 유니버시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최선을 다하십시오. 예, 참 학사모 차림이 얼마나 참 보기 좋은지요. 참 가장 아름다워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사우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 크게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수고 많았어요, 우리 사우제 여러분들. 이 학사복 차림이 참 얼마나 그가고 단아하고 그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하는지요. 자, 그런 과정 속에 우리 오조 여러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모두 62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빨리 진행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오조 여러분들 어떤 면면이 있는지 다시 한번 또 인사를 잠시 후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을 때요, 또 다시.
1, 2, 3, 4.
그 참 재미있군요. 예. 다음은요, 계속해서 참가번호 이번에는요, 우리 41번입니다. 건국대학원의 김미연 양.
봉사를 매개로 한 민간 외교관이 되어 한국의 위상을 고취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42번 연세대학교의 이미연 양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여성 리더가 되어 세상 어두운 곳에 빛을 밝혀주는 따뜻한 등대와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음이 참 따뜻하실 것 같아요, 정말. 다음은요, 고려대학교의 우리 박민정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전 세계 유일한 분단 한국의 평화 의지를 담아 세계 평화를 위한 메신저가 되겠습니다.
그 메신저가 되어주십시오. 네, 박민정 양. 다음은요.
네, 참가번호 44번 전북대학교의 박정은 양입니다.
사랑의 빛과 나눔의 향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계 평화를 위해 준비된 여성 박정은입니다.
그 준비를 끝까지 늦추지 말아주십시오. 한경대학교의 이세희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세희 양.
안녕하십니까. 인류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세계평화 사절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위해서. 다음은요, 연세대학교 대학원의 김정은 양입니다.
先生们、女士们，大家好。 안녕하세요, 김정은입니다. 이 제 인생의 가장 반짝거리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 영광입니다. 谢谢大家。
한하오. 우리 중어중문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다음은요, 기남대, 중국에 있는 기남대 김상아 양입니다. 이 중국서까지 오는 우리 학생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니하오.
안녕하세요. 大家你好，我叫金素娥，我喺廣州暨南大學讀書。我希望大家今晚過開心的時間，多謝。
무슨 말인지는 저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네, 아마 인사말입니다.
네, 다음은 <laughs> 참가번호 48번 이화여대의 김유진 양입니다.
예.
I will shine through my inner beauty rather than my external beauty. 항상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김유진입니다.
네, 김유진 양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요, 노스웨스턴 University의 우리 전희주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Peace be with you. 여러분과 마음의 평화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삶의 일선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희주입니다.
네, 전희주 양은 장래 희망이 대통령이군요. 예, 네, 나중에 꼭 뵙겠습니다. 다음은요.
네, 참가번호 50번 이화여대의 구자원 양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환경이란 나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입니다. 항상 제 주변 환경을 환히 비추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환경학과에 재학 중인 구자원입니다.
아예 반갑습니다. 네. 자, 영어, 중국어, 불어까지 해서 우리 이 후보들만 있으면은 국제 문제 다 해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참 장하죠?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네, 월드미스 University가 성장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네, 수고에 축하를 드립니다. 자, 앞으로 한번 이렇게 걸어 나오셔야죠. 예, 네, 먼저 46번, 45 나오십시오. 예. 아, 우리 51번이 나오셨군요. 예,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참가번호 51번 존 홉킨스의 우리 배진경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세계적인 생명공학자를 꿈꾸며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배진경입니다. I am certain that my medical research is going to change the world.
네, 어서 오십시오. 존스 홉킨스 배진경 양. 아, 뒤에 또 62번까지 있으니까 51번, 60번 이렇게 자리를 했군요. 어서 오십시오. 다시 한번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오조 여러분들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조는요, 41번부터 해서 51번까지 11분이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제 끝으로 역시 11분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한 분 한 분 또 만나보는 6조 여러분들의 그 시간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1, 2, 3, 4.
이것도 연습하는 겁니까? 예, 그렇군요. 자, 이번엔 52번입니다. 우리 서울시립대 김유진 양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저희의 작은 힘을 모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긍정의 힘을 믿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김유진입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53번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인 한지은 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이라는 캔버스에 걸작을 남기고 싶은 한지은입니다.
네, 한지은 양 걸작을 남기십시오. 다음 울산대 주은혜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언제나 헌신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 뼘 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울산대학교 주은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55번 숙명여대의 김연수 양입니다.
샬롬. 오늘은 서울에서, 내일은 한국에서, 모레는 세계로 평화를 전하는 참가번호 55번 김현수입니다.
네, 김현수 양 반갑습니다. 다음은 56번 덕성여대 이지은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세계 대학생 평화봉사사절단의 이름에 걸맞는 아름다운 사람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지은 양. 다음은요, 연세대학원의 윤승희 양입니다.
소년은 꿈을 이뤘을 때 어른이 됩니다. 오늘의 꿈을 항상 멀리 가져갈 수 있는 사람으로 남겠습니다.
네, 그 꿈을 우리도 함께 알고 싶네요. 다음은요, 참가번호 58번입니다.
네, 목원대에 재학 중인 이수경 양입니다.
봉사가 필요한 곳에 쓰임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목원대학교 뮤지컬과 이수경입니다.
네, 이수경 양 늘 함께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최지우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Over the Korean Peninsula, toward the world. 세계 속에 비상할 한국을 이끌 여성 리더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금빛 날개, 서울대학교 최지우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최지우 양.
네, 참가번호 60번 고려대학교의 오세희 양입니다.
건강한 신체 속에 건강한 정신을 담은 아름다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60번 오세희입니다.
네, 오세희 양 철학을 공부하고 있군요. 다음은요, 서강대학교의 김근애 양입니다.
늘 쉬지 않고 반짝이는 두 눈에는 큰 꿈을, 그리고 가슴에는 뜨거운 열정을 갖고 있는 준비된 미래의 여성 리더 김근혜입니다. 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김근혜 양 최선을 다하십시오. 자, 이제 끝으로 62번 동덕여대 김성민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Hey, what's up? This is Minyo. Help me make a dream come true from other powerful dreamers get along. 네, 여러분, 지금 느껴지는 제 이 뜨거운 열정처럼 앞으로도 세계 평화의 열정을 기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참가자 62번 김성민입니다.
열정이 대단하시군요.
Peace, yo.
파이팅! Yeah, be your best. 김성민 양까지 해서 우리 62명, 62명의 면면을 만나봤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그 자기소개 면면에 그 축복을 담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어요. 아주 훌륭하게 짧은 시간에 자기소개를 이렇게 참 잘 해줬습니다. 자, 이제 한 분 한 분 우리 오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께 그 워킹 도열 후에 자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대단히 많으셨습니다.
네, 자기소개할 때 참 뒤에서 많이 신경 쓰이고 막 준비하고 그러죠. 네, 이제 반을 넘어선 그런 셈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모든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봤는데요. 자, 지금 마이크를 치우신 분은 세계에서 가장 마이크를 빨리 치우는 그 또 대표 선수권이 되겠습니다. 저분도 또 선발되신 분인데요. 우리 그 보면 우리 구호가 참 참 좋죠. 네, 그 우리가 갖고 있는 그 World Miss University 이 뜻이 어떤 뜻이 구호를 가지고 있는지 저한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예,
네, 짧게 한 줄로 말하자면 Hand in Hand for Peace입니다.
네. Hand in hand peace. 예, 그러니까 우리 함께 화합하고 손잡고 평화를 위해서 함께하는 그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후보들이 가장 많이 평화를 위해서 봉사를 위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